안녕하세요. Kwon경임입니다. 오랜만에 날이 따뜻해져서 하이데숲으로 소풍을 갔습니다. 중간중간 찍은 것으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물소리가 참 좋습니다. 걷다가 보게 된 특이한 나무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숲에서 활동을 한다는 숲 유치원에 대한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게 되었네요. 밖에서 함께 노는 아이들이 참 귀여웠습니다. 여기는 뒤편 모습입니다. 하이데숲 바로 맞은편에는 세 개의 성이 있고 이곳에서 보이는 엘베강과 드레스덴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서 자주 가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앉아 전망과 음식, 음료를 즐기는 곳인데 현재는 모두 금지되어 있습니다. 시야를 막는 높은 빌딩이 없어 엘베강의 모습을 온전히 볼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포도밭이네요. 가을에는 포도가 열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돌아 나오면서 보게 된 옛 우물입니다. 안전의 이유로 막혀 있네요. 그리고 이것은 수도관입니다. 오른쪽은 막혀 있고 여기는 지금 뚫려 있는 것이 보이는데 위에 구멍으로 받아진 물이 왼쪽에 구멍으로 흘러나가는 겁니다. 집에 가는 차 안에서 보이는 건물인데 옛 동독 정보국이었고 푸틴도 이곳에서 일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소풍에서 보게 된 것들을 소개해드렸네요. 이제는 창문을 열고 다시 작업할 수 있는 날씨가 되어 참 좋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세요.